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이고 오후 네 시 사십구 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지금 스택스 볼 건데 우선 먼저 지난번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데 현재의 흐름을 보았을 때 지속적인 슈팅이 나와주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보이고 있고, 이런 흐름이 지속될 시 십이월 중순에 상승을 하며 생긴 이 저항선을 뚫어주며 에프티엑스 파산사태 이전의 가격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 그 보신 것처럼 제가 지난 이월 십오일 영상으로 스택스가 지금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보이며 급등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예상대로 영상 촬영 후 얼마 되지 않아 이백 퍼센트나 되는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기술적인 분석의 중요성과 스택스에 이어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흐름이 보이는 종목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적인 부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남겨주시면 매일마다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고, 최근 이월 삼일 영상으로 아우토큰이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린 후에 이월 오일 날 문자로 팔 점 일 원의 매수 후 약 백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인 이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걸어두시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예상대로 이십 원을 돌파해주며 따라오셨던 분들 모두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최근 스레스홀드에 이어 아우토큰까지 적지 않은 수익을 보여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만 정보를 알려드리기에는 시장의 움직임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꼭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같은 기회의 장이 이어지고 있을 때 꼭 도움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재 스택스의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 시점에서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형성되고 있으니 조만간 급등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측대로 급등이 나와주었고 저의 예상 가격보다도 조금 더 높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천 원대에서 저항을 받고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캔들의 움직임을 보았을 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게 아닌 계속 지지를 받아주는 흐름이라 천 원대는 뚫어준 후 어느 정도의 조정이 나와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들어가기에는 최근 가파른 상승을 한 상태라 리스크가 커서 진입을 하는 것 손익비 계산을 했을 때 합리적이지 않다고 생각이 들기에 지금 우리는 스택스에 이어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을 선별을 하여 투자를 하는 게 올바른 매매 전략입니다. 그래서 매일 모든 코인들의 차트를 분석을 하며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려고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영상으로 전부 알려드리기에는 변동폭이 생겨 공유를 해드리지 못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전략 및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재 세계 경제는 고금리가 오래 유지가 될 예정이라 다시금 하락장이 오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는 시기이고, 최근 트렌드가 장기적인 관점으로만 투자를 할 경우에 큰 수익을 얻기가 힘들어 단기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 이윤을 쌓아나가는 스탠스를 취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매를 할 때 이슈적인 부분과 기술적인 분석을 병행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시기인 만큼 이런 정보들이 부족하면 당연히 남들보다 수익을 볼 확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 도움을 드리기 위해 실시간 대응 전략과 여러 플랜들을 전부 짜놓은 상태이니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다 도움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남겨주셔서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 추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최근에 이월 삼일 날 영상으로 아우토큰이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드린 후에 이월 오일 날 문자로 팔 점 일 원의 매수 후 약 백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인 이십 원 이상에서 매도 시점을 잡아드렸는데 예상대로 이십 원을 돌파해주며 매수 사인 따라와 주셨던 분들에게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 상승 추세가 나오며 대다수의 코인들이 상승을 해주고 있지만 아직은 불장이 찾아왔다고 판단하기에는 이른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올해 중후반기 금리 인상이 종료가 되고 인플레이션이 거의 회복이 되면서 몇십 배는 상승을 하는 종목들이 분명히 나올 텐데 지금 같은 시기에 계좌 사이즈를 늘려두셔야 기회가 찾아올 때 확실하게 잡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내 시드 지키면서 수익 쌓아갈 수 있는 플랜들도 전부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연락받아 기회 잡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테니까 꼭 아래 번호로 삼 번 문자 남겨주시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제 정보를 통해 수익이 나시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래 몇 개월 동안 여러 정보들로 큰 수익 안겨드리면서 구독자분들 빠르게 올라오시는 거 보이실 텐데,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구독자 십만 명 달성할 때까지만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꼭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